아, 아까비.
그러니까요. 아, 여덟 명이구나. 이게 이제 이렇게 편이네. <laughs> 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갈비뼈 조심하세요.
내가 개, 내가 괜히 뛰었네.
예?
내가 괜히 뛰었네.
왜, 왜? 저 팀이 좋았어요?
아, 이게 아니라 지금 정식이 표정 봐봐. 찔라하잖아 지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난 알고 있었지. 저기 또 오는 소리가 들렸어.
<laughs> 아, 그래서 얻었구나. <laughs> 형님, 코비 신발 신고 날려봐요, 형님.
고비다 고비. 그냥 고비야.
고비야? <laughs> 이번이 고비야?
고비 다섯 번째다. 고비 다섯 번째.
요즘에 많이 쉬시겠는데, 오늘?
아, 이거 진구가 크레이지 모드로 하면 또
다르죠, 또. 지금 지금 크레이지 모드 갈 생각이 없어요.
쉽지 않을 거라는 저기도 알아. 지금 저 진구가 지금 눈치 깠어.
어, 더워. 왜 이렇게 덥냐, 오늘? 바람이 없네.
아,
아이고. 좋아 좋아.
진구이, 니가 해야 돼.
진구한테 몰아주겠네.
오.
아, 병신 저거.
오.
아, 씨발.
아 이거 뭐야?
저거 저거를 뚫려?
아이씨. 아 정열이.
와, 진짜 죽어야 된다.
아, 형, 영, 이거 영상 찍혔는데 어떡하냐, 형님?
아, 이거 둘 다 진짜 <laughs> 둘 다.
<laughs> 이거 영상 찍혔는데.
어려 야 앞에 이런 식으로 갔네. 아 진짜 진짜.
오. 노아웃, 노아웃.
오!
어, 아! 뭐야, 왜 풀어, 저거를? <laughs>
싸워.
야, 그거 풀 시간이 싸!
나이스.
아, 바다 형님 완전 크레이지 모드인데? 아, 아!
아, 빠지네, 나빠져. 아, 씨.
날이 아니네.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그치?
그렇지. 오케이, good.
아니야.
나이스.
준비 네가 해야 돼.
오른쪽.
수비 장난 아니네. 나이스.
나이스 비.
오, 높아. 높네.
엄청 높아.
힘 세던데? 아까 수비 잠깐 했는데 힘이 엄청 세던데? 아우. 정신 어, 저, 저렇게 원래 수비 안 하시는데?
왜냐면 평소에 실수가 있거든. 자칫하면 이제 이렇게 오늘 하루 종일 못 이긴다는 걸. 방금 황제 워킹 아니냐 근데?
그치, 지금 애매하게 했어. 진짜.
네 발짝 본 것 같은데.
<laughs> 그거 아니 그거? 게더 스텝?
근데 괜찮아.
<laughs>
글리공 괜찮아.
안 들어갔잖아 근데.
추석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네 발, 다섯 발 정도.
무릎 조심하세요.
아, 굿샷.
아, 저걸 이용하는구나 이제.
아, 나이스.
저걸 계속 해야 돼.
우리 뒤에 나와 있어, 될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아,
나이스. 아.
아, 왼쪽, 왼쪽, 왼쪽. 아.
<laughs>
나이스.
아, 황제 좀 넣어봐라, 씨발.
아야.
어, 황제 저 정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씨발 존나 못하네 진짜.
황제 이 정도, 황제 이 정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존나 못 넣어 진짜.
Two step, two step 장인 아니었어 너? 황제 two step 장인이었는데.
못 넘어 진짜 볼 수가 없네 도대체.
오픈, 오픈. 황제 오픈. 안 줘, 안 줘.
안 주잖아 씨발 그냥.
지금
어,
해봐. <laughs> 뭐 해봐는 뭐야?
안 맞아 아예 막지 않아. 계속 노마크야, 계속 노마크.
나이스.
아,
와, 계속 노마크인데. 팔 영, 팔 영.
또 줘. <laughs> 또 줘.
그래, 정렬이다.
아, 진짜 안 들어가.
어우.
나이스. 와, 왼손으로 왼손을 쓰네 저걸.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써, 이렇게 써. 아, 장난 아니야.
어, 신기하다.
아, 바다 형 오늘 컨디션 좋네.
어, 엄청 좋으신데 오늘.
어. 아까 막는데 진짜 거칠 게 없더라 그냥.
아우.
오!
아우.
동영상 찍는 이유가 있어.
<laughs> 아, 동영상 찍는 이유가 이거야. <laughs> 받아요, 받아요, 받아야지, 받아요. 쏴!
막.
<laughs>
나이스. 아.
와!
어, 이거 나이스였는데.
야, 딴 데를 보고 쏴봐.
아이고, 아까비.
안 막어, 안 막어. <laughs> 진국이 안 막어.
아,
진국이가 뭘 못하는구나.
아, 이게 오픈을 해야 되는데 안에 누워있으니
예, 오픈이 안 나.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픈이 안 나.
있어서.
안 움직여 아무도.
나 여기 계속 움직이고 있었어 이렇게.
<laughs>
할 수가 없어.
여기입니다.
어, 이겼어?
좋아, 좋아, 정말 좋아.
몇 대면?
실하나.
아, 그거밖에 안 됐어?
아, 네, 네. 아, 할 수 있어요.
황제! 가자!
아니, 상대가 이렇게 칠 대 일이야?
아. <laughs> 예.
와, 무슨
감사. 아, 야, 뭐야. 감사.
아이씨, 이건 맞았다.
아, 뭐야.
팔 대 일?
이렇게 질 팀이 아닌데.
다 바다한테 가.
이 정도로 질 팀이 아닌데.
오!
야!
십삼 대 일. <laughs>
거의, 거의 웨스트브룩 아니야? <laughs> 웨스트브룩 아니야?
오.
어.
전득점, 전득점, 전득점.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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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 관객을 왜 봐요, 형님?
전, 전득점.
<laughs>
야, 이거야.
어, 씨, 만져주면 안 돼.
어. 다 써, 다 써. 공에 다 써.
어, 큰일 났다. 정식이 형 올라가고 있다. <laughs> 큰일 났다.
겹쳐, 겹쳐.
해주나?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
에이구, 가렵겠다.
와.